경계보 배치. 조심해.
이와 이거 A와 A.
어디야?
조심해.
Mid.
형이 다 팠어 형이.
걸렸군. 조심해.
아니 what the fuck. 라나야 저게
아 어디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
조심해.
오 뭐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Shit. 난 열심히 했어.
맛있게 먹었네.
정확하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씨발 놀래라.
포탑 전개.
비트 구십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응?
찾았다.
왔어?
제거 완료.
나이스.
아 미안하다.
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.
이건 끝냈고. 경계보 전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엄청 없을 거야.
찾았다. 경계봇이 처치됐다.
오 좋은데요?
이 걸렸군. 범위술탄 전개. 시야를 시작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준비 완료.
돌릴만한데 스파이크가 여기 있구나.
아, 스포요. 아, 스포.
와 에이스 에이스 씨발 이 새끼. Heaven heaven.
Heaven이요?
Heaven heaven.
조심해.
예. 공오퍼. 보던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넷.
오퍼?
Heaven일 거야 heaven일 거야.
아, 안 나가야겠다 여기서. 내려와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니 아니 거기 아까 뛰던 거 계속 째도 돼.
어? 아니 근데
어차피 떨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잖아. 어차피.
어 에이스다.
나이스 에이스.
에이스.
오퍼 어딨어 오퍼.